안녕하세요 여러분, 애룸입니다. 진짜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시험 일 일차라서 저희는 이배수 수업도 하고 시험도 같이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시험이 아닌 과목들은 수업을 나가고 시험 보는 과목만 이렇게 시험 보는데, 오늘 마지막 교시가 시험 보는 과목이어가지고 정신간호학 일찍 가서 공부 좀 하다가 수업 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학교 가서 만나요. 안녕. 제가 학교 일바로 왔나봐요. 저의 아침 루틴을 공개합니다. 저는 학교에 오면 티백을 까서 뜨거운 물을 담아줘요. 오늘 털신도 신었어요. 저 혼자 완전 겨울이죠? 이건 아이들하고 노나 먹을 아침입니다. 저는 시험 공부를 하려고 일찍 온 거기 때문에 빨리 시험 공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두 시간 뒤에 있을 시험 공부를 하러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. 나도. 일바로 시험을 끝내고 나왔지만 잘 본 건지는 모르겠고 일단 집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서 좀 자다가 일어나서 밤새면서 공부할게요. 안녕. 동생이 먹고 싶다고 해서 코코로 왔습니다. 마지막 후식까지 야무지게 먹어야지. 여덟 시인데 이제서야 스카를 가고 있습니다. 밤샐 거긴 한데 그래도 부족할 것 같아요. <laughs> 스카 가서 봐요.
시험 보러 가는 길인데 밤도 새고 방금 버스 타다가 멀미도 해서 힘들어요. 시험이 끝나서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. 집 와서 점심으로는 엄마가 해준 갑오징어 볶음을 먹고 있습니다. Good! 저는 또 당 충전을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저희는 시험 기간인데 여기는 축제를 하네요. 실화인가요? 은솔이랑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지금은 은솔이 집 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티비 좀 보고 쉬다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맛있군.
이제 진짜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문제 풀고 있고 지금 시간은 두 시 반입니다. 부랴부랴 씻고 이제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. 시험까지 한 시간이 남았는데 가서 공부해주도록 할게요. 어, 남 시험에서 제 시험 안 보게.
아,
<laughs>
다 잘 보고.
아무도 없는 소원나무에 슬쩍 달고 튑니다. 저는 방금 이제 집에 왔고 좀 쉬다가 이제 다음 주에 볼 공부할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